그리고 우리 서른일곱 기사생 뱀띠 팔십구 년생, 기사생 뱀띠 팔십구 년생이라, 자, 요분들이 조금 애매해. 이분들은 어, 금전이 조금 멈췄다 그러거든요. 기사생 뱀띠분들 금전이 조금 멈췄다, 금전이 묶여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서른일곱 뱀띠 팔십구 년생 금전이 조금 묶여있다, 멈췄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와요. 올해 아마 작년 올해 아마 금전적으로 꽉 앞뒤문이 꽉 막혀있다 이런 분들이 조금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올해까지는 조금 그럴 것 같네요. 그리고 <clears throat> 뭐 구설, 관재구설 이런 분들도 조금 이 뱀띠분들은 어... 요분들 그런 분들이 조금 많아 보여요. 네, 좀 지나야 뱀띠 해잖아요. 근데 요 뱀띠 해에 뱀띠가 좋아야 되는데 요 뱀띠 해에 요분들이 어, 그닥 그렇게 좋지가 않네요. 어, 서른일곱 올해는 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조금 지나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서 조금 풀릴 것 같네요.